그래 이제 공장 나가가지고 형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니까는 뭔데 그러더라고. 제가 지금 형님 건달 생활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제가 그래도 십 년 동안 형님들 모시면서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나름대로 안 쪽팔리게 살았는데 동생들 보는 눈도 있고 친구들 보는 눈도 있고 형님들 보는 눈도 있는데 설거지만큼은 형님 좀 빼주십시오. 그러니까 인상을 빡 쓰면서 막 그러면 방에 사람도 없는데 그 설거지 내가 할까 이러더라고. 아닙니다 형님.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 안 나오게끔 형님 신경 쓸 테니까 그거만큼은 좀 빼주십시오. 내가 그랬어. 마 기도 니 진짜 말 안 나오게 해라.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칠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칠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일 년 반 사이.
앞전에 이제 징역 이 년 육 월을 이제 선고받고 제가 부산구치소에서 김해 교도소로 이감을 갔어요. 근데 앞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그때는 부산구치소에 진짜 전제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조직폭력배들이 너무 많이 잡혀와 있었습니다. 그냥 진짜 한사동에 시찰들이 거의 여섯 명, 다섯 명씩 있었어. 원래 한사동에 한 명밖에 못 있는데 공범들이 너무 많아 놓으니까 이천 이제 제가 구 년도에 이제 부산 김해교도소 이감을 갔네요. 이감을 가가지고 이제 그 미징역방에 있는데 동생이 이제 일 년 밑에 동생이 소지반장 이제 피대를 차고 이제 방에 왔더라고요. 이제 형님 또 어쩐 일로 여기 오셨습니까? 또 부산구치소에 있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또 여기서 만나는 게 잘 된 일인지 잘 못된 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내일 출소한다고 이제 얼굴 하루를 딱 보고 이제 야는 가출옥으로 나가고 저는 이제 그 미징역방에 있었어요. 그 방에 보면 뭐 군산에 생활하는 사람, 또 어디 저 위에 청주 생활하는 사람, 방에 생활하시는 분이 두 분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때 건달 생활도 그만뒀고 건달 인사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 옆에 친구들, 동생들, 그리고 형들이 다 생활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도 함께 했었을 때 제가 실수한 것도 없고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또 동생들이나 형들이나 이제 대우를 많이 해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이제 맞잖아요. 그 건달이면 뭐 할 거예요? 응? 동생이 하나 와가지고 인사하는 사람 하나 없고, 그리고 응? 줄자 넣어주면서 치수 하나 재라갖고 옷 맞춘다, 옷 맞춰준다는 사람 하나 없고, 개인상 하나 갖다 주는 사람 하나 없는데 그 건달이면 뭐 할 거냐고. 그러니까 그 건달이 아니라도 내 동생이 와갖고 줄자 이어주면서 형님 옷 치수 하나 재시죠. 이런 게 솔직히 모양새 아니에요. 동생이 이제 겨울 동복 하나 맞춰준다고, 예? 이제 줄자를 넣어가지고 치수 재고, 이제 방 사람들도 이제 생활하는 사람들도 좀 쪽팔리는 거지. 그러니까 있는 동안에 이제 형님 제가 밑에 애들한테 이야기 해놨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하시고 마음이라도 편안하게 형님 이따 가시죠. 고맙잖아요. 그래도 동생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 이제 여기 접견 가다가 이제 친구를 만났어. 그래 이제 지나가다가 그냥 만났기 때문에 긴 이야기는 못 했는데 동생한테 야, 자 영진이 몇 공장에 있노? 형님 십칠 공장 상층에 있습니다. 그래 이제 내가 비둘기를 써가지고 이제 동생한테 줬어. 이제 소지반장이니까 자는 이제 독보가 다 되니까. 그 이제 비둘기에 뭐라 썼냐면은 영진아 출력 좀 시키도. 그 이제 답장이 와가 한다는 소리가, 그동안 건달 생활 그만뒀다 소리 들었는데 우리 공장에 건달이 많은데 보면 안 빡시겠나? 야, 자존심 상하더라고. 친구한테 그런 소리 들으니까. 영진아, 그 부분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출력이나 시키라. 그래 이제 방에도 그 서면에 출장 안마 해가지고 돈을 엄청 벌어온 사장님이 한 분 계시고, 또 밖에 소지들이 오전에 온수 목욕 다 해라고 그 말통에 오전에 물통 네 통, 오후에 물통 네 통, 인원이 그 방에 여섯 명밖에 안 되는데 물을 오전 오후로 여덟 통을 넣어줬어요. 그 추운 겨울에 난방도 안 되는 방에 물을 그렇게 넣어주니까 방 사람들은 억수로 편안한 거죠. 그러니까 또 맛있는 반찬 나오고 하면 이제 힘대로 퍼주고, 또 그에 대해서 또 우리는 밖에 있는 소지들 고생 많이 하고 하니까 또 필요한 거 또 사다 주고, 이게 서로 약속이거든. 그 이제 나는 그때 접견도 안 왔는데 누가 백만 원 영치금을 넣어놨어. 그 내가 이거 어? 접견 올 사람이 없는데 누가 였지 이라니까 이제 방에 사람이 그 오락실, 아, 그 출장 안마 그 터키탕 네 개 움직이는 그 사장님이 자기가 넣었다 그러더라고. 아따 사장님, 내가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닌데 이거 돈 돌라 소리도 안 했고, 이거 씨발 돈 백만 원 넣어놓고 나중에 무슨 소리 하려고 어? 이렇게 응?
장난합니까? 하니까 기동씨가 방에 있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온수 목욕도 하고 그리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있는 동안에 돈 준다 그러면 안 받을 것 같아서 자기가 넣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 앞으로는 이런 짓거리 하지 마세요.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장님 내보고, 사장님이 이제 내보고 십칠 공장 상층에 자기 좀 데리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더라. 한 달에 내 오백만 원씩 쓸게요. 근데 저는 그 공장에 올라가면 최고 동생이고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장님, 내가 사장님 뭐 어떻게 하려고 장난하려고 그런 것 같으면 사장님 내 뭐 다 해줄게요. 같이 갑시다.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쓰세요. 이래 할 수가 있지만 사장님은 그게 아니다 아닙니까? 내하고 그냥 내 동생한테 이야기 해줄, 해줄 테니까 징역도 얼마 안 남았고 요 소지나 출력하면서 애들한테 약이나 좀 사주고 뭐 맛있는 거 먹을 거나 사주고 나 왔다 갔다 하면서 응? 소지로 나가라 그러니까 그래 하겠습니다 해놓고는 이제 식공장 신발 만드는데 어디 접경 갔다 오더만은 식공장에 뭐 서면에 동생이 한 명 있다고 글로 가기로 이야기가 다 됐대. 그래 이제 사장님 식공장은 그 장기수들도 많고 그 교통정리가 안 되는 공장입니다. 그냥 막 조다들만 모여가지고 어? 규율도 없고 진짜 시끄러운 공장이니까 그냥 내 말 듣고 소지 나가라 그랬더만 그 또 섬에 있는 그 사람이 응? 형님 다 책임질게요 해가 아이고 식공장 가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배방이 돼가지고 이제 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출력이라니까 이제 공장 나가기 전에 우리 방에 이제 있었던 미징역에 있었던 짐을 이제 사동으로 옮겨야 되니까 삼상 십 방으로 제가 배방이 되었어요. 짐을 삼상 십 방에 이제 내려놔야 되는데 삼상에 딱 올라가니까 삼상 일 방에 열 명, 삼상 이 방에 열 명, 삼 방에 열 명, 사, 오, 육, 칠, 팔, 구 전부 다 열 명인데 십 방만 딱 가니까 일곱 명이었어요. 그래 되면 아, 이 사람 이 방 널널하게 좋네 이게 아니고 아, 이 방에 뭐가 문제가 있구나, 빡친 사람이 하나 있구나. 방에 딱 들어갔더만 예, 완전 절간이라 하얀색으로 도배가 전부 다 돼가지고 먼지 하나 없고 그냥 진짜 막 완전 그냥 도배도 깨끗하게 돼가지고 그냥 완전 절간이라 봤었을 때 그 봉사원 자리에 보니까는 달마 스님 사진 크다란 거 하나 걸려가지고 그래 이제 짐 다 풀어놓고 이제 공장으로 나가는데 십 공장에 이제 그 사장님 들어가야 되니까는 문방이 이제 신이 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문을 빵 열더라고 이제. 그러더만 이제 이 년 밑에 그 칠성에 생활하는 동생이 이제 문을 열더만 어 형님 이러더라고. 어, 니 여기 왜 있노 이러니까는 여기 형님 뭐 언제 좀 됐습니다 그러더라고. 형님 어디 가십니까 그러길래 십칠 공장 상청 간다 그러니까 형님 그 공장은 깡패들 진짜 많은데 그러더라고. 야, 그래도 공장 생활 하려 그러면 형님들 밑에서 또 고생도 하고, 응? 그래 해야 또 남은 인생 헛되이지 않게 보내는 거 아니겠나? 아, 형님 저희 공장 오시죠 그러길래 일단 십칠 공장 이야기 다 돼가 가는 거니까 요 앞에 사장님, 응? 서면에 그래도 출장 안 망하고 터키탕 네 개 하시는 사장님이니까 좀 형님 얼굴 봐갖고 잘 모시라. 예, 잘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십칠 공장 상청으로 출력을 했어 내가. 이제 내 친구 영지가 문방이라 갖고 신이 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또 문을 열더라고 문방이. 이제 기동아 왔나 그러더라고. 왔어요. 이제 들어갔어. 이제 주임한테 인사하고 반장 형님한테 인사하고 또 큰 형님들한테 인사하고 건달들이 그때 한 열 명 있었어 공장에. 이제 저는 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일반 반대에 앉아 있었고 이제 건달들은 건달들 반대가 딱 있어요. 그래 이제 그날 이제 출력이 끝나고 이제 사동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방에 그 누가 계시냐면은 진짜 공장에서 그 이제 김해교도소에서 최고 큰 형님 익수 형님이라고 계셨어요. 청도분이에요. 청도분. 그분은 반대 식구 사람 둘이 죽이가지고 징역 십오 년 받아가 저기 공주교도소에서 밑에 개아리 타는 동생 두드리 패가 일 년 육 개월 추가 떠가지고 징역 십오 년 육월 살고 일 년 남았던 형님이라. 그 방에 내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이제 절간이지. 지금은 택배고 뭐 소포고 이런 게 아예 안 되지만 그 전에는 이제 택배 소포 이런 게 됐고 마지막 이제 소포라면서 이제 이천팔 년인가 구 년도에 마지막 소포라면서 이빠이 소포를 받은 적이 있어요. 이제 이제는 휠라 양말, 뭐 휠라 타이즈, 나이키 타이즈, 바람막이 이런 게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힘대로 사놔야 되는 거예요. 이제 구매가 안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소포 한 이제 오백만 원치 이제 구찌가 양말하고 반바지하고 이제 이렇게 챙겨 놓으니까 짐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이제 그 방에 큰형님이 기동아, 우리 방에는 방이 비좁아 가지고 이 짐을 다 놔둘 수가 없다. 팬티 몇 개 하고 수건 몇 개 하고 편지 쓸 거 몇 개 하고 전부 다 공장에 다 내놔라 그러더라고. 큰 형님 시키니까는 예, 형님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동생이 이제 개인상을 또 챙겨줬는데 개인상은 보면 그 이제 거기 보면은 조금 건달들이나 좀 잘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은 큰 이런 밥상이 아니고 또 이제 책받침을 받쳐갖고 이렇게 뭐 그 내복 깍대기 이런 데 대갖고 편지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개인 상이 좀 해놓은 게 있어요. 목공에서 만드는 거. 그걸 이제 하나 다 들고 다니는데 그 상을 못 쓴다 그러더라고. 또 큰 형님이 쓰지 마라 그러니까 형님 잘 알겠습니다 그랬어. 그 이제 응? 다음날 되니까 이제 그동안 방에 온 지 이틀 됐는데 돌아가면서 이제 설거지는 좀 해야 안 되겠나 그러더라고. 이제 대원들 다 있을 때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 또 형님 잘 알겠습니다 이야기를 했어. 그래 이제 공장 나가가지고 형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니까는 뭔데 그러더라고. 제가 지금 형님 건달 생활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제가 그래도 십 년 동안 형님들 모시면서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나름대로 안 쪽팔리게 살았는데 동생들 보는 눈도 있고 친구들 보는 눈도 있고 형님들 보는 눈도 있는데 설거지만큼은 형님 좀 빼주십시오. 그러니까 인상을 빡 쓰면서 막 그러면 방에 사람도 없는데 그 설거지 내가 할까 이러더라고. 아닙니다 형님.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 안 나오게끔 형님 신경 쓸 테니까 그거만큼은 좀 빼주십시오. 내가 그랬어. 막 기도 니 진짜 말 안 나오게 해라. 이래서 내가 정리를 했어요 일단. 또 공장소들은 보면은 방 사람하고 공장 반대하고 또 틀리기 때문에 또 이제 공장에 나갔어. 공장에 이제 건달들 있는 반대가 있고 나는 이제 일반대에 앉았는데 일반대에 이제 그 반대장이 강간살인으로 무기징역 선고받아가지고 십 년째 살던 사람이었어. 그 이제 거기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징역 이십 년 받고 무기 받고 한 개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능력이 있어야 되고 내공이 있어야 되고. 그 이제 나한테 또 어, 기동씨 이제 온 지 한 삼 일 됐는데 돌아가면서 이제 설거지는 해야 안 됩니까? 그러길래 사장님 요 어, 공장에 형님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동생들도 있는데 하던 대로 하고 내가 어? 반대에 한 달 동안 묵을 거는 내가 살 테니까 돌아가면서 설거지 하세요 하니까 아 그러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정리가 다 끝났는 거라. 그래 이제 음? 미징역에 있었을 때 소지반장이었던 내 동생이 이제 동복은 해줬기 때문에 이제 봄 되니까 춘추복 이제 입어야 될 시기라. 이제 친구한테 영진아 내 옷 한 벌만 해도 하니까 기동아 미싱은 바로 있어가지고 바로 할 수 있는데 천이 없다 그러더라고.
천이 있으면 임마 내가 니한테 이런 거 부탁하겠나? 어? 니 공장에 그래도 문방이고, 어? 원지 오래됐는데 친구를 위해서 옷도 한 벌 못 해주나? 나는 솔직히 적견 나가고 이러면은 내 동생들 친구들 적견 오고 하면 그래도 친구 건달 타이틀 달고 문방으로 이래 있는데 큰 거는 아니더라도 자기 수건으로 접견물 내가 오만 원치씩 이어주고 저는 친구로서 할 도리는 다 했어. 뭘 바라고 해준 건 아니지만은 와 진짜 옷 한 벌만 해달라 그랬더만 천이 없어서 안 된대. 이제 방에 큰 형님이 기동아, 십육 공장에 보면 형님 동생이 생일인데 형님은 나이가 들어가지고 메이커 이런 것도 잘 모르겠고 이런 거 보니까는 뭐 좋은 거 많던데 형님 양말 몇 개만 좀 주면 안 되겠나? 그러길래 아 이럴 때 형님한테 좀 잘 배야 될 것 같아가 내가 양말 다섯 컬리 그리고 반바지 한 개 그리고 바람막이 한 개 이렇게 형님한테 내드렸어. 아 이래 많이는 필요 없다 그러더라고. 아 형님 저는 많으니까 쓰시죠 내가 그러니까 니 옷이 와걸로 너그 친구 옷 한 벌 안 해주더나 그러길래 형님 전혀 없다 그러던데 하니까 일단 치수 갖고 온나. 치수 딱 던지니까는 세 시간 만에 옷 만들어 갖고 오더라고. 그 이제 간복도 입으니까 친구가 옷 누가 해주더노 그러길래 이제 짜증나잖아. 조용해라 내가 그랬어. 그리고 나가지고 어? 얼마 안 있다가 사 년 밑에 칠성에 생활하는 동생이 또 출역을 했어. 근데 아가 몸무게가 막 백 킬로그램 이래 나가는데 간에서 그냥 주는 옷 입어 놓으니까는 막 옷이 다 터질라 그러고 막 단추가 살리달라 그러는 옷 입고 있으니까 임마 이제 나한테 오더만은 형님 이 공장은 좀 이상합니다 그러더라고. 그러고 와 이러니까 동생을 형님 출역을 시켰으면은 옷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영재한테 해달라 해라 그러니까 형님 천이 없다던데 그래. 그냥 씨발 레파토리라. 그냥 무조건 천이 없대 그냥. 그래 이제 형님 옷은 누가 해주던가 그러니까 익수형님 해주시더라 그러니까 이제 익수형님이 제 십팔 년 후인가 그러니까 동생은 사 년 밑에 동생이니까 이십이 년 위에니까는 말도 못 꺼내는 거지 그냥. 형님 아 연배 차이가 너무 나 많이 나가 그러는데 형님 진짜 깡패가 옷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형님 진짜 한만 좀 형님 살려주십시오 그러길래 일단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형님 한번 해볼게. 이제 익수형님한테 가가지고 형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니까 기동아 나는 네가 할 말 있다 그러면 심장이 버벅버벅거린다. 뭔데 그러길래 징역에서 만난 형님 동생도 아니고 제가 밖에 있을 때부터 형님 아끼던 동생인데 옷 한 벌만 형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치수 갖고 온나 그러더라고. 진짜 하루 만에 옷 갖고 왔어. 그러니까 이제 친구는 나한테 입지가 계속 이제 밀려가는 거고 이제 어느 날에 공장에 온 지 내가 딱 두 달 되는 날에 이제 김해에 진짜 실세였던 상방에 제사 년 후에 형님이 한 분 계세요. 그동안 니 창고로 들어봐라 그러더라고. 이제 창고로 들어갔어. 니 하단에 니 오 년 후에 재범 형님 알지? 그러더라고. 예, 형님, 저희 형님입니다. 이 새끼야, 니는 깡패가 이 새끼야 왜 깡패라고 안 하고 돌아다녀? 이러더라고. 아니 형님, 깡패 생활도 그만둔 것도 맞고 저 앞으로도 깡패할 마음이 없습니다. 야 기동아, 딴 게 깡패가 어? 너그 형님이 이 새끼야 동생이라 그러고 어? 형님이 씨발 어? 생활하는 놈이 맞다 그러면 그게 깡패지 뭘 임마 딴 게 깡패가. 니 재범 형님하고 형님하고 얼마나 각별한 사이인가 아나? 니 편지 한번 읽어봐라 하더만. 이제 우리 오 년 후에 형님이 편지를 이제 우리 공장 반장한테 써가지고, 재섭아, 너그 공장에 보면 이기동이라는 놈이 하나 있을 기다. 자는 내 동생이 맞으니까 일반 수하고는 절대 똑같이 대서는 안 된다. 형님 얼굴 보고 아 신경 써라 이렇게 이제 편지를 써놨더라고. 그래도 생활도 그만뒀지만 우리 형들이 그만큼 이제 쟤를 챙겼던 거야. 그 사람은 진짜 센 사람이거든, 재범 형님은.